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렉산더 피스터의 그레이트 웨스턴 트레일 이 3부작 중에 이제 2부작인 아르헨티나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정면 이미지는 이 서부 개척시대 같은 느낌의 이미지긴 해요. 그리고 이제 측면 디자인입니다. 윗부분 디자인이고요. 여기도 측면, 아랫부분 측면이고요. 그리고 이제 뒷면 디자인입니다. 플레이 인원은 동일해요. 1명에서 4명까지 플레이 가능하고 12세 이상 75분에서 이제 150분 정도 걸린다고 나와 있습니다. 새로 이제 추가된 요소들이 조금씩 보이는데, 이런 보드판들, 카드도 뭔가 달라졌을 것 같고요. 조금은 개인 보드판도 달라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부작 이제 마지막 브라질이었나? 그것도 아마 올해 출시된다고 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빠르네요. 아직까지 이 게임을 많이 즐겨보지 못했는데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잘 못하는데 그래도 할 때마다 재밌어요. 개봉하면 이제 플랜 B 게임즈 전단지가 하나 보이네요. 그레이트 웨스턴 트레일, 아줄 대표적인 게임들이 보입니다. 잠깐 센츄리 살펴보면 이런 것도 나왔네요. 여기 있다. 아, 브라질이 아니군요. 뉴질랜드. 마지막 시리즈가 2023년도 예정돼 있으니까 올해 아마 출시를 하겠네요. 이렇게 트롤리즈로 3부작이 완성이 됩니다.
Rulebook이고요. 큼지막한 박스 사이즈 크기 정도 돼요. 분량이 꽤 돼 보이는 것 같아요. 처음 그레이트는 rulebook 읽기가 조금 힘들었었는데 이 타일, 빌딩 이제 기능들이 나와 있는 책자 같고요. 그 다음에 Way of 가초 1인 플레이인가? 네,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밑에 보드판 딱 맞게 들어가 있네요. 메인 보드판 같아요. 와, 좀 찍혔다. 움푹 패였네요. 여기도 찍힘이 좀 있고. 유광 코팅 처리되어 있어요. 아, 이게 다 화면에 안 들어오는데, 이 기차 트랙 같은 게 사이드 쪽으로 배치가 돼 있고, 처음에 나왔던 일부와는 다르게 이거 배치도 오른쪽으로 가 있고, 북부 확장 같은 그런 건 없어 보여요. 1편에는 있었죠, 확장 요소가. 네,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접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새로이 이제 바뀐 부분인데, 개인 보드판이 이렇게 dual layer로 제작이 됐습니다. 다 여기 홈이 파져 있어요. 여기도 밑에 여기도.
일부도 한지가 좀 돼가지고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맨 밑에가 기관사였던 것 같은데 이 한국 표시 보니까 항해사인가? 이 여자분이 농부일 것 같고 이 남자 모르겠네요. 건축가. 그리고 이 사람이 소 관련된 카우보이 같은데 뒷면은 뭐가 없고, 이걸로 색깔 표시가 돼 있구나. 이 노란색 플레이어, 흰색 플레이어, 그 다음에 빨간색 플레이어, 파란색 플레이어, 이렇게 4개가 들어있습니다. 듀얼 레이어가 되게 잘 제작되어 있네요. 휨도 거의 없는 것 같고 괜찮습니다. 이게 아까 뭐 가초? 거기에 나왔던 것 같은데 왠지 1인 플레이 할 때 사용하는 보드판일 것 같아요. 이것도 듀얼 레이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이쪽, 이쪽 다 홈이 파져 있어요. 오, 주머니가 이렇게 같이 들어있네요. 좋습니다. ABC 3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점수 기록지, 양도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트레이도 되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 이 트레이를 사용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카드가 두 벌 들어있습니다. 검은 소, 누렁이. 뒷면도 일러스트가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카드도 한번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는 유광 코팅 처리되어 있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네요. 두께감도 적당하고 밑에 색깔이 틀리네요. Blue, red. 1짜리 소였고요. 2짜리 소, 다른 2짜리 소, 또 다른 2짜리 소, 3짜리 소입니다. 흰 소네요. 우리나라 한우도 이렇게 외국에서 건너와서 발전된, 개량된 소로 알고 있는데 소 종류가 정말 많은 것 같더라고요. 다른 3짜리 소, 여기 또 왼쪽 하단에 이런 또 숫자 표시가 있는데 이게 무슨 기능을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에 뭐 이런 점 표시도 있네요. 작게. 여기 노란색 배경으로 더 잘 보이는데 다른 3짜리 소고요. 그 다음에 4짜리 소, 5짜리 소. 카드 사이즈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로는 5.7cm 조금 안 되고요. 5.65, 그 다음에 세로는 8.8cm 조금 안 됩니다. 예. 그 위에 카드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위험하다. 5짜리 소고요. 또 다른 1짜리 소네요. 얘도 누렁인데 가축. 이것도 그 아까 1인 플레이용인가? 그리고 이건 목표 카드일 거예요. 이런 목표 카드들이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좀 목표 카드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속카드 뒷면이랑 동일해요. 얘는 새로운 요소 같은데 이런 카드가 있네요. 다 동일한 카드 같아요. 그리고 이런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가로 형태의 카드들이고요. 전부. 뒷면은 조금 달라요. 이런 가운데 문양들이 추가되어 있는 카드가 3개가 있네요. 이게 다 똑같은 시리즈인가 보네요. 여기까지인가? 뒷면에 이렇게 테두리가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테두리가 없고 이렇게 두 종류의 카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자, 플라스틱 모자고요. 이 피규어에 씌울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카우보이들이 있는데 토큰은 이렇게 돼 있어요. 모자를 한번 씌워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씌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제 원형 토큰, 플레이어 색깔별로 들어있을 겁니다. 네, 이상 그레이트 웨스턴 트레일 아르헨티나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레이트 웨스턴 트레일 아르헨티나 개봉기 2부입니다. 전에 찍었던 게 개봉기가 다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이 트레이를 들춰내니까 밑에 펀칭 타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2부까지 찍고 있고요. 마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박스 밑에 측면에 보시면 이렇게 3부작이 예정돼 있다고 프린팅이 돼 있네요. 정말 이제 아무것도 없고요. 얘가 이제 마지막 구성물입니다. 펀칭 타일이 둘, 넷, 여섯, 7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뭔가 구성물이 조촐하다 했더니 네, 첫 번째 이제 펀칭 타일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펀칭 타일, 그 다음에 세 번째 펀칭 타일, 그 다음에 네 번째 펀칭 타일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펀칭 타일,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펀칭 타일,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펀칭 타일입니다. 네, 이상 이제 완벽한 <laughs> 그레이트 웨스턴 트레일 오스트레일리아 아르헨티나 <laughs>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